어머 어머 어머, 야, 그거 튀기면 피 튀겨서 난리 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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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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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그 조그만 게 또 그렇게 세냐? 아유, 그거 어떡하냐. 야, 그거 눌러야 되는데. 자르는 순간에. 너 아까 낮에 회 먹고 싶다 그랬지?
응. 이건 이제 꽃게 무침. 아, 열일했다, 진짜. 아빠, 거기 파 좀 치워봐.
보여?
어, 내 영상 나 거기 앉아야 돼. 아빠 지금, 아빠가 거기서 파 다듬을 시간이 아니야.
상추도 안 먹어, 그래서?
상추?
응.
상추, 그럴까?
그럴까?
저럴까, 그럴까? 저럴까, 그럴까? 아, 진짜 내가 이제는 횟집을 차려도 횟집 차리면 겁나 힘들 것 같아. 우리 집에 회간장이 되게 많았거든, 종류별로. 그 와사비도 그렇고. 근데 하도 먹다 보니까 이제 진간장으로 먹게 되더라고. 순정. 역시 결론은 순정이었다. 와, 내가 이래서 활어를 좋아해. 선어는 감칠맛은 있지만, 아, 이거 먹고 모자라면 꽃게찜도 먹을 건데 워낙 이게 세 마리라서 모자랄지 안 모자랄지는 그 옆에서 소리나 들어 그러면.
약 올리는 거야?
<laughs> 난 모르겠고. 음. 와, 그 아빠 기억나? 어렸을 때 아빠가 바닷가 같은 데 가면 아빠가 회 떠줬잖아.
음.
진짜 원래 회는 우리 아빠가 떠줬는데 이제 내가 커서 회를 아빠를 내가 떠주네. 뿌듯하지?
당근.
이런 거에 뿌듯해하는 소소한 일상. 와, 이 꼬리가 또 죽이거든요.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내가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 이거. 이거는 겁나 크다. <laughs> 맛있다. 맥주도 얼마나 맛있었을까? 맥주는 솔직히 술이 아니야.
야, 거기 팍 쏟아.
아, 그렇게 못해.
아, 진짜. 아유, 더러워서 내가 사 먹어야.
<laughs>
갑질을, 완전 갑질을 하고 있네.
아, 뭐야, 지금 파질을 하고 있는 거 아파 지금. <laughs> 이제 더 달란 말 하지 마. 이제 끝이야. 끝이야, 가 이제.
야, 이제 두 개째인데 뭘.
뭐래. 내가 다 알아.
난 그거 클 때 난 전혀 몰랐고
봐라, 봐라. 크니까.
지금 보니까 되게 커.
아, 이래서. 아, 날이 너무 더워. 와, 미친 듯이 더워. 어저께는 개추웠다가 오늘은 너무 더워가지고 약발도 이제 좀 들어가지고 통증도 덜하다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일요일이기도 하고 뭐 맛있는 거 싸가지고 나가려고. 근데 중요한 건 뭘 싸야 될지 모르겠어. 아, 왜 이렇게 빡세? 아, 아, 계란이 우리 집 닭이 알을 조그맣게 나가지고 일 인당 세, 야, 다섯 개씩. 아이, 귀여워. 와, 내가 이거 찍으려고 삼각대랑 마이크까지 갖고 왔다. 진짜.
그 뭐 그거 그거 뭐 어려워. 별것도 아닌 걸 갖고 뭐 또 자랑을 해. 아우, 진짜 바람이 너무 시원하다. 자주 와야 되겠다, 야.
그치, 내가 그래도 이렇게 갑자기 즉흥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어쩌 이렇게 그냥 서프라이즈를 이쁘 이쁘.
맛있겠다.
잘 드세요.
음, 잘 먹어.
음. 왜?
당신도 잘 먹어. 음.
누가 보면 누가 보면 자기가 인 줄 알겠다.
뭐 아빠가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인사는 고맙게 받을게. 맛있게끔.
그건 뭐 틀리다고 하겠냐? 조만간 회사 먹으러 가자.
음.
그 할머니가 해주셔서 진짜 자주 갔었는데, 아, 막, 근데 가갖고 막, 회 막 이만큼 사왔잖아.
그래, 그래, 그래.
진짜 생선을 막 열 마리 사와가지고 막.
휴지 좀 줘봐.
근데 왜 그만두셨어 그래?
그러니까 건강에 오래오래 하셨지. 아,
아쉬워.
음. 이제 밥 먹고 이제 맨발 걷기를 하러 왔습니다. 내가 지금 곰곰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녁을 뭐 먹을지. 아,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고동 한 번 먹을 것만 가져가야겠다. 온 김에, 온 김에. 그만해야 되는데 자꾸만. 너무 많아, 너무 많아.